학교 선택 가이드입니다. 대략적인 가이드라인을 좀 제공을 하고자 하는데요. 금융권 같은 경우는 미국, 영국, 홍콩이 가장 좋고 그 이후로는 싱가포르입니다. 컴퓨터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어디나 좋은데 지금은 조금 주의를 요해야 되는 게 전공자가 너무 많아요. 정말 너무 많아요. 만나는 사람 중에 학교에서 한 절반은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자인 것 같습니다. 정말 많아서 아무래도 서플라이가 커지면 demand side가 어떻든 간에 좀 좋진 않죠. 커뮤니케이션 전공 같은 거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저널리즘이나 아니면 뭐 그런 건데 영국, 싱가포르, 미국 일부 대도시가 괜찮습니다. 특히 싱가포르랑 영국은 약간 마케팅 쪽으로 많은 것 같고요. 싱가포르는 이제 아무래도 다국적 기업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블룸버그, S&P 이런 정보나 자료회사 같은 곳들이 좀 많이 자리를 하고 있어서 거기서 만약에 국립 3대를 나온다면 취업이 정말 어렵지 않은 것 같아서 좋아요. 그리고 경영 컨설팅, 이제 베인, 맥킨지, BCG 이런 곳들 미국, 영국, 싱가포르, 홍콩이고 와세다 게이오로 진학을 하신다고 하면은 일본도 정말 괜찮습니다. 와세다 게이오가 alumni 네트워크가 굉장히 강해서요. 의료는 영국, 캐나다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의료권에 들어가는데 시민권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좀 빡세요. <laughs> 싱가포르도 그런 데 있어서는 좀 빡세고 홍콩은 제가 사례를 못 본 것 같아요. 의대에 들어가 홍콩으로 보통 준비를 하는 경우도 흔하지 않고요. 보통 영국이랑 캐나다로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영국 같은 경우는 의대 가는 파운데이션 과정도 있기 때문에 특히 좀 독보적으로 쉬운 편이죠. 그 외 헝가리 의대도 있긴 한데 거기는 좀 이슈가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를 선택할 때 방금은 이제 직업에 따라서 우선 나라를 선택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내가 만약에 직업 외에도 이제 직업 분야 외에도 내 다른 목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한국이 아니라 해외 나가서 살고 싶다. 그런 정착이 목표면은 캐나다, 싱가포르가 가장 확률이 높습니다. 높은 고점, 고연봉, 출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글로벌 다국적 대기업들의 본사들이 몰려있는 미국이 있고 또 홍콩 같은 경우는 대부분 금융권 일자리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연봉이 기본적으로 높습니다. 그리고 국내 귀국을 원한다. 그러면 미국, 영국의 이름이 유명한 대학교들이나 홍콩은 아직 프레스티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 와서 어느 정도 홍콩대학교나 이제 홍콩 과기대를 나왔다고 하면 좋은 이미지를 형성하는 걸 많이 봐서 아직 아주 좋은 것 같고요. 실제로 좋은 학교예요. 그냥 이제 옆에서 좀 난리가 나서 그렇지. 그 일본도 와세다 게이오 아까 말했듯이 인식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안정성 똑같이 캐나다, 싱가포르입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비용과 학교의 분위기, 위치 등을 모두 고려해야 돼요. 학교가 이제 보통 외국 대학교들은 크게 나누면 도시에 있는 대학교랑 이제 외곽에 있는 대학교 이렇게 있는데 좀 극단적이에요. 우리나라는 외곽에 있는 대학교라도 그래도 한 30분 정도 나오면은 뭐라도 있는데 미국은 정말 차로 몇 시간 달려야 뭐 나올 정도로 좀 심각한 위치에 있는 곳들도 있고 또 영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자기가 만약에 좀 그런 도 닦는 것 같은 분위기를 좋아하고, 아니 그것뿐만이 아니라 좀 학생들밖에 없는 공간에서도 잘 지낼 수 있다. 그러면은 나쁘지 않고요. 근데 뭐 자기는 도시에서 있어야 된다 하면은 도시에 있는 학교를 봐야 되고, 이런 식으로 자기 핏, 자기를 잘 알고 자기가 원하는 걸 잘 알고 핏을 따라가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나와보면 저는 컬럼비아대학교 다니고 있지만 솔직하게 느끼는 게 학교 간판이 해주는 게 엄청 큰 것 같진 않아요. 선배들을 봐도 그렇고 그냥 열심히 하고 진짜 적극적으로 하고 그러니까 되는 거지, 뭔가 학교의 간판으로 결정이 된다거나 recruiter들도 만나봐도 그렇거든요. 제가 지금 여기 와서 모건 스탠리 recruiter랑 한 두 번 만나보고 골드만삭스에서도 초청돼가지고 한번 가서 해봤는데, 보니까 얘기를 해보면은 학교 얘기는 거의 안 하고 뭐 배우는지랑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는지랑 뭐 하고 싶은지랑 나에 대한 걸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나를 잘 키울 수 있는 환경으로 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는 학교 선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고요. 여기도 보면은 그동안의 경험상 명성을 쫓는 것보다는 목표 지향적으로 학교를 선택하는 게 학생에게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다줘요. 본인을 잘 알고 학교 visiting을 해보거나 영상 많이 찾아보시는 거 추천하고요. 네.